예, 머니볼입니다. 예, TSLY 실제로 어떻게 운용이 되는지, 어떤 메커니즘으로 운용사가 이제 이 투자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운용이 되는지, 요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기존에 제가 이제 그 홀딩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예, 결국은 보유하고 있는 옵션 포지션에서 테슬라의 주가를 쫓아가고 또 콜옵션 매도를 통해서 이제 covered call 전략을 수행을 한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예, 이 보시면은 아직도 그 부분을 조금 계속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이해가 좀 안 돼서. 예, 결국은 테슬라 풋옵션을 매도, 그 다음에 테슬라 콜옵션을 매수. 예, 그죠? 요거 두 개로 가지고 결국은 그 테슬라 주식을 산 것처럼 되는 거죠. 테슬라 주식을 100% 보유한 것처럼 이 옵션을 가지고 만든다. 그러면은 이제 주식 매수한 것처럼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매일매일 이거 보시면 11월 17일 만기에 풋옵션 매도, 그 다음에 11월 17일 만기에 콜옵션 매수, 요거 두 개의 이 수익률, 예, 요 부분을 합쳐 보면은 주식이 움직이는 만큼 움직여요. 예, 그래서 어제 이제 4% 조금 넘게 빠졌는데 이거 두 개 이 weighting 합쳐 보면은 그 전일보다 이제 4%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그 주식을 복제한 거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10월 18일 이제 매매 요걸 볼게요. 그래서 어제 간밤에 어떻게 매매가 됐냐, 그래서 어떻게 이걸 만들어 가냐, 예, 이건데, 사실 ETF는 공모펀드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 설정 금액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 있는 거죠. 예. 자금이 들어오면은 이 펀드에서는 그 펀드에 들어오는 자금만큼 사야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똑같죠. 모든 ETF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QQQ라는 ETF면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인데 100가지 종목을 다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TSLY는 돈이 들어오면은 돈이 들어오는 만큼 이 수익률을 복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예, 기존에 이 현금이 놀면 안 되니까 이 그 들어온 돈만큼 결국은 기존에 있던 포지션에서 얹어서, 예, 옵션 포지션에서 얹어서 이거를 이제 복제를 해서 수익률을 맞춰가야 되는 거죠. 운용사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10월 18일 날 제가 볼 때는 제 계산으로 보면은 한 558 만 1000 달러 이 정도 들어왔어요. 그죠? 예. 이게 뭐 이 계약수로 곱해서 요거를 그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예. 230 계약에 뭐죠? 콜옵션을 매수를 하고, 그죠? 예, 콜옵션 매수하고 230 계약에 풋옵션 매도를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건 이제 가격이고 execution price고, 그래서 이 230, 230 숫자를 딱 맞춰서 기존에 있던 11월 17일 만기의 콜옵션, 풋옵션을 그냥 증액한 거죠. 왜? 테슬라를 산 것처럼 이렇게 복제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예, 돈이 이만큼 들어왔는데 가만히 놔두면 희석이 되는 거죠. 예, 100% 테슬라를 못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운용사는 18일 날 230계약씩 기존에 있던 포지션을 얹었다. 그죠? 기존에 한 3만 계약 넘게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얹은 거죠. 그죠? 230개 콜 매수, 그 다음에 풋매도 해서 이렇게 얹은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기존에 거 얹은 게 아니고, 기존에 거 얹은 게 이거고요. 그죠? 새로 들어가는 이제 covered call의 콜 매도 포지션. 예. 이게 이 우리가 추구하는 인컴인 거죠. 이 인컴이 230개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2달러라는 가격에 매도를 했다. 그죠? 그래서 이 260에 여기 보시면 10월 20일 만기 260짜리 콜 옵션 260짜리를 이때 230개 매도 잔고가 찍힌 거죠. 그 전까지는 이 260의 이 행사가에 콜옵션 매도가 없었죠. 예. 없었는데 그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매도하기에는 275를 이렇게 매도했다가, 그죠? 그 다음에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272를 매도했다가 그 다음에 270을 매도했다가 어제는 이제 230을 매도를 한 거죠. 아, 260짜리를 매도한 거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행사가가 바뀌냐? 제가 그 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테슬라 주가보다 5% 좀 이상 되는 거를 매도를 하는데, 테슬라 주가가 이때는 260불이었죠. 지난주 이제 뭐 금요일 요럴 때는 250불, 260불 뭐 요럴 때였는데, 이때는 위에 행사가라는 게 272가 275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근데 지금 242가 됐어요. 그죠? 242가 되니까 여기서는 275짜리는 이미 프리미엄이 다 죽어버린 거고, 예? 여기 가격 보시면은 그죠? 예, 여기 보시면 나오잖아요. 그죠? 예. 거의 죽어버린 거고, 가격들이 260은 역시 242보다는 더 높은 가격인데 2달러에 팔 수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좀 더 높은 프리미엄이 있는 그 콜 행사가를 매도를 한 거고, 요거는 이 테슬라의 주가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 행사가는 올라갈 수도 있고, 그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새로운 돈이 들어왔을 때. 예, 그래서 여기 있는 행사가는 지금 테슬라 주가가 빠져서 단계적으로 같이 이제 콜옵션 매도 가격이 떨어졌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10월 이제 20일 만기되는 이 260 행사가가 추가적으로 어제 들어왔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국은 이 이제 옵션 만기가 끝날 때 다시 위클리 옵션을 요즘 주로 하기 때문에 다음번 위클리 옵션으로 행사가를 갈아타게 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여기는 그럼 1.985인데 왜 여기는 2냐? 예, 이거는 종가 가격인 거고요. 그죠? 평가는 종가 가격인 거고 실제로 매매한 가격은 이렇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